네, 접니다. 저는 지금 총총님의 홈짐에 와 있는데요. 제가 얼마 전에 총총님 채널에 맨몸 운동 가르쳐 드리는 걸로 한번 나왔었는데, 그때 제가 다음에 갈 때는 제가 피지컬을 한번 배우러 가겠다고 했습니다.
네. 네. 근데 진짜로 몸이 너무 이쁘세요. 제가 좋아하는 딱 이상향의 몸이거든요.
아, 정말요?
예. 맨몸 운동만으로 진짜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저는 정말 좀 신기한 것도 있어요. 예. 근데 대신 여기서 조금만 더 좀 보완이 가면은 피지크적으로 좀만 더 근육을 좀 더 만든다면은 완전히 뭐 그랑프리 <laughs> 할 수 있는 <laughs> 그런 몸입니다.
감사합니다.
그리고 하체는 사실 안 보기 때문에 <laughs> 피지크는 저희는 또 하체가 <laughs> 삼체충이라서 저희는 이제 예.
맨몸 운동이랑 또 비슷하네요. 네. 바로 가시죠.
인 것 같아요.
요즘 약간 체중 감량을 약간 좀 하고 있습니다.
예. 아, 하고 있어요. 오.
퍼포먼스 좀 올리려고.
이번에도 저번에도 저희 영상에 덤벨로 한번 가볍게 해볼게요.
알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이번에는 어깨 운동, lateral raise 한번 해볼게요.
네.
이번에는 이제 side lateral raise라는 동작을 할 건데, 이제 보시면은 저희가 준명님 같은 경우에 전면 어깨가 제일 잘 발달을 하셨어요. 근데 이제 측면 어깨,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이 부분, 이 측면 어깨에 요거 이제 어깨와 여기 나뉘는 이 꺾이는 부분, 이 부분이 이제 펌핑을 만들 거거든요.
아, 이 부분이요? 네. 네. 아, 네.
측면 삼각근 자체는 이렇게 큰 한 근육으로 돼 있지만 저희는 이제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은 좀 이걸 두 개로 좀 크게 나눠서 봐요. 이쪽의 근육이랑 좀 여기 팔이랑 이어지는 이 아래쪽 근육이랑.
네.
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조금 약간 좀 운동을 좀 다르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위쪽을 건드리기 위해서는 좀 최대한 좀 높게 들어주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.
네.
그러면 좀 더 측면 삼각근이 위쪽까지 이 부분에 이제 사용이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높게 들어주시는 동작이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이 아래쪽 동작은 팔을 펴진 상태에서 광배근에 좀 힘을 주시고 짧게 이렇게, 예, 그러면 아래쪽 근육이 좀 더 펌핑이 되고 활성화가 되거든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눠서 할 건데, 이제 보면 이제 쉽겠지만 이거를 횟수를 한 50개 정도 하셔야 돼요.
네.
한 50개 정도 하셔야 돼요.
예.
50개요?
예. 이제 사실 같은 경우에는 고중량 저반복이 아니라 저중량 고반복이 훨씬 더 이 펌핑을 만들고 이 그 separation이라고 하거든요.
네. 네.
분리도를 만드는데 훨씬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한 50개 정도는.
네. 네.
예.
50.
근데 해보시면은 예, 정신력으로 가능하실 겁니다.
네, 네. 한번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
예. 그래서 한번 처음에는 이쪽 광배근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최대한 위로 내가 멀리 위쪽으로 던진다 생각하고 멀리 던져볼게요. 저 여기까지.
이런 느낌이요.
예.
네.
근데 손목을 안 꺾으셔야 돼요. 손목을 펴진 상태에서 그대로 쭉 던져볼게요.
아, 네. 네.
그죠? 멀리, 그죠? 하나, 다섯. 근데 상체는 턱을 당겨주시고 곧게 세워주시면 좋아요. 그렇죠? 앞으로 말리지 않게. 근데 던져볼게요. 오, 이거 되게 역시 맨몸 운동 하시는지 되게 높게 잘 드시네요. 이거 못 들거든요, 여기까지. 좋아요.
열, 자, 하나, 둘, 어깨 진짜 좋아요. 셋, 넷,
다섯, 여섯, 자, 여기까지만. 일곱, 바깥으로 더 던져줄게요. 여덟, 자, 아홉, 열, 다섯 개만 더 할게요. 다섯 개만 시작.
하나, 둘, 좋아요. 셋,
넷, 다섯. 오케이. 여기서 바로 광배근에 이제 힘 주지 마시고 광배근 힘 줄게. 광배근 딱 힘 주고, 그렇죠. 여기서 짧게 갈게요. 시작. 하나, 그렇죠. 둘, 그렇죠. 이쪽이 이제 엄청 타들어가는 느낌이니까. 셋, 넷, 좋아요.
들고 당기고 당기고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조금만 더 하면 10개만 더. 하나, 둘, 셋, 고개 들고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여덟, 아홉, 열, 다섯 개만 더 시작. 라스트. 하나, 둘, 셋, 넷, 마지막. 오케이.
아, 우와.
이렇게 50개 하시면 됩니다. 25개, 25개씩. 예.
잠깐만.
근데 처음에서 그렇지, 오, 어깨가 예, 이렇게 한번 힘 한번 줘보세요.
이렇게 50개를 한다고요?
<laughs> 이 측면에서 보이는 어깨가 확실히 더 뻥이 올라와요.
아, 벌써 나왔네.
예, 엄청 한 번만 해도 올라와요. 이렇게 하면. 예. 거울 한번 봐보세요. 예. 이렇게 힘 한번 딱 줘보세요. 예, 그렇죠, 그렇죠. 여기 이 라인이 더 만들어지는 거죠.
아, 네.
그럼 더 이 프레임이 훨씬 더 커 보이겠죠. 예, 지금, 예.
아, 그렇구나. 근데 효과는 되게 좋은데.
예, 금방 와요.
<laughs> 너무 힘들어.
사실 <laughs> 힘든 만큼 이제 고통, 이제 쓴 만큼 더 몸에 좋은 거죠. 아, 뭐 이번엔 60개 한번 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.
이렇게 해야지.
딱 두 세트만 해도 이거는 엄청 올라오실 거예요, 펌핑이. 처음에는 광배근 힘 안 줘도 돼요. 그냥 쭉, 예, 쭉 던져보세요.
턱을 당기고.
멀리 던지면 될 거죠. 둘, 셋, 넷, 다섯, 자, 여섯,
일곱, 그렇죠. 여덟, 아홉, 좋아요. 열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여섯. 오, 진짜 잘 들어오셨네. 일곱, 여덟, 가요, 아홉, 열, 10개만 더, 10개만 더, 10개만 더.
괜히 50개 한다고. 괜히 50개 한다고.
다 하세요. 하나, 저 이거만 끝나면 둘, 셋, 다섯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두 개 더, 아홉, 마지막. 오케이. 잠깐 쉬었다가 광배근 힘주고, 광배근 힘주고. 이건 쉬워요. 이제 짧게 짧게 하면 하나, 둘, 오, 엄청 올라왔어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그죠? 광배 힘 잘 들었어요. 여덟, 아홉, 열,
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덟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만 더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, 팔 다섯 개, 하나.
둘, 셋, 넷, 마지막 정신력. 오케이.
아, 우와. 아, 우와.
오. <laughs> 진짜 어깨 보세요, 진짜. 어깨가.
아니.
와.
근데, 뭐야.
저 이 본인 어깨가 아닌 거죠. 이렇게 가슴 펴고 이렇게.
오, 되게 낯선데?
예. 예. 이렇게 펴고서 힘 딱 줘볼게요. 예. 그렇죠. 그 느낌. 예. 훨씬, 예.
와, 근데, 진짜 너무 힘들다. 와.
이게 진짜 되게 많이 힘들어 하세요. 근데 힘든 만큼 이게 근육이 자라 올라오는 게 보이니까 이게 또 하게 됩니다. 이게 사람이 이 맛을 못 잊어요.
방금 이렇게 올리는
이게 안 올라가죠.
거. 순간 뭔가 왜 이렇게 무겁지? <laughs> 와, 근데 진짜 효과는 바로 나타났어요.
예. 예, 예, 맞아요.
2세트밖에 안 했는데도, 네. 외관상 확 나타날 정도면.
이거는 이렇게 하고서는 많은 세트 하기 진짜 힘들어요. 한 5세트 정도 하면 충분히 털리니까.
네. 요 가운데 뭔가 하나 올라와 있어요.
예, 올라와 있죠. 예, 거기에요.
네.
예. 측면이. 예.
이게 뭐지?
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? 틀고, 예. 그러면 이 어깨 나님이 아까보다 훨씬 더 이게 결이 결일수록 이게 예.
이게 제 어깨예요?
예. <laughs>
오, 이거 뭐야?
이거.
이거 진짜 뭐야 이거?
와. <laughs> 이번에는 그러면은 이제 다음 운동 가볼게요.
네. 다행이다, 2세트하고 끝났다. <laughs> 물통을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해서 가져가는 것도 제일 힘들거든요. 그래서
팔이 안 들릴 때까지 해야 됩니다, 이게 원래.